안녕하세요.
첫 번째.
원래 프로들은 프로답게 행동하기 때문에.
아니 뭐야, 이 안에 패딩을 또 입은 거야?
자기 밥그릇 알아서 챙겨야죠.
인정합니다.
자, 그래서 오늘 여기서 노시라고 놀고 싶은 데를 알려주세요.
볼까요? 레스토랑이 있네.
저희 레스토랑이요, 레스토랑.
배, 배고파요. 저 순. 오케이, let's go!
Let's go! 오, 씨! 오, 씨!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 보여. 여기 있다.
아, 성현이 졸라 귀여워.
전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
와우. 먹었어.
스테이크 먹었어요.
그래?
네. 천천히 가겠습니다. 노일등님.
그렇게 뭐가 중요해.
근데 왜 안 타요?
아니, 곤돌라가 여기 이십 대 한다 크리스탈 곤돌라라고 엄청 그 쾌적하고 넓고 그런 공간에 곤돌라를 우리가 타게 될 거야. 그래서 기다리는 거지.
오. 야, 너 서른한 살을 몇 번 말하는 거야? 저는 동물 소리를 낼 줄 알아요. 새 소리.
오케이, 해봐.
와, 이 저 스테이크 한 점 먹겠다고?
야, 귀엽다, 귀여워.
아, 아, 상큼하게 마셔볼래? 하이원.
원태는?
저는
아, 저는 릴보이.
릴보이?
네.
아, 예. 지금 제가 볼 때 승자예요. 저희가
아직 끝나지도 않았고 우리
상급자 코스를 초보일 때 가.
Ready get set hunt. 떨림은 익숙해져. 걔네랑 비슷했던 이기는 거 말고 모르던 놈이 변해서 지켜내지 patience. 그게 나라 믿고 살아온 지가 벌써 숨을 넘어가면서 쏟아져 oh yeah. 아빠 회사에서 나는 주인공 huh. 오늘은 내가 아니라 우리야 pilot. 일당 내 우리가 이기면 돼. 하던 대로 win하고 win하면 돼. 지는 건 내 사전엔 없어. 대체 불가능하게 해. 이 순간을 바래 매일 I'm ballin'. Daytona is still we mobbing. 이제 아이언 에긴 daily 더 바쁘겠네. 가뿐하게 finally we made it. I'm feeling like N분의 일 전혀 아쉽지가 않아. 그래 하나도 지금의 난 내가 날 이기는 게 먼저인 걸 알아도 난 두 번 다시 난 들어갈 것만 같아 지하방 나위 yeah. 난 두 번 다시 난 들어가지 지하방 잘 봐 이제 나 we win.
얘기해요 너의 리듬을.
지금의 건너가 우리 무대 위에 가슴은 웅장해지네.
우리 무대 위에 정말 대충
혼자서는 외로워. I feel like we go
모두 같이 들어 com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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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in win win.
뿅.